무슨 느낌이야?
절로 가야 되나? 아, 절로 가야 되나?
클럽하우스 객실 체크인.
더 있어서 그런 줄 알았더니.
어디서
우리 밥부터 먹자.
응.
근데 지금은 그 맛을 모르니까 그 맛이 안 느껴져.
각자 자기의 음료 선택. 진짜.
어디 있는지는 몰라.
거기 있을 것 같아. 그 체크인 하는 거.
근데 체크인을 멀리 가서 해야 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.
아니, 여기 가자.
먹었나 봐. 이런 걸 보면 맛있는 거를 증명해 주는 거지.
근데 저 오므라이스 맛이 괜찮다, 진짜.
음. 헐. 아, 할로윈이라서?
할로윈.
천천히 가, 천천히.
아빠 졸면 안 돼?
일로 가, 일로 가냐?
15 이상으로 밟지 마. 그리고
13km로 가자.
운동이다.
근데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다.
어, 그지?
때문에. 오, 엄청 럭셔리하네.
음. 101호야?
응. 왜?
어, 2층이야.
응? 그러게.
이렇게 넓어, 거실이? 계단에 불이. 방이 몇 개야?
몰라요. 아직 저도 한 개밖에 못 봤어요.
아, 그래?
뒤 말하고 있어요.
아, 그래?
아, 영상, 알았어. 말을 하면.
아니, 상관없어.
어, 안 춥다. 아, 근데 이 뒤에는 연결이 돼 있구나.
일로 나가면.
돌담처럼 해놨네? 여기 문 붙이는 거 아니야? 그럴 수 있어. 아, 영선이 커피가 이런 거구나. 어디서 못 봤는데. 멋있다, 길고. 근데 그거 뒤집어도 입을 수 있는 영선이 안 입으면 낫지.
어. 뭐라고?
너 안 입을 때 낫지.
<laughs> 벌써?
어.
작년 봄에, 아니, 그러니까 겨울 끝자락에 사서 이제 알아, 뭔 말인지 알아.
부담하지 말고 그냥 신으면 된다고 좀 몰라. 신으면 되면 내가 업그레이드 시키고.
하나 사! 그러지 말고.
나 근데 지난번에 무스탕 샀다가 쓰라린 그거를 했잖아.
언제?
프랑스에서.
아, 그건 무스탕이라고 하기엔.
겉에는 무스탕이야. 허리 안에 또 달려서 그럴 뿐이지. 그래서 난 그거가 그거야. 아킬레스건이야 현재. 아, 바다 보인다.
우리가 멀리 가려면 신발을 아예 제대로 신어야 되니까. 아, 구름이.
어, 나 이렇게 가까운지 몰랐네.
그치?
어머, 나.
너 것도 너 그런 거 그때 샀구나. 맞아. 집에서 그거 하려고 하나 산 거야. 어디까지 갈 거야? 계속 갈 거야?
그냥 가다 보니까 갔어.
테라스가 아주 크네.
음. 아니, 바디로션하고
로션 스킨용 사진.
마시는 거야?
소인 토마토.
어제 그 1호 선생님이 그 선생님도 이제 뭐
음, 음.
건너갈까?
맞아.
걔도 되게 잘 부르더라. 근데 송가인 같이 뭐 그렇게 유명해진 애는 아니지만 그쪽 저기에서는 뭐 어쩐지. 아, 여긴 또 이 담장으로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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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쪽으로 가지고.
아니야.
<laughs>
잘 나온다, 잘 나온다.
이렇게?
아.
바짝 붙여서 저쪽.
됐어, 됐어.
됐어.
아, 저 밖에 저기를 한번 나가봐야 되는구나. 목욕하고 갔다 가자.
지금 나가볼까?
저기가 인피니티 풀인가 본데?
그러게 지금.
아, 저기 계단 있다.
이게 유리인 거 아니야? 그냥 빵 그치?
쾅 먼저 부딪혀.
어, 어우, 너무. 가 먼저. 애기들 놀이방인가 보지? 어머, 저 안에 인형들 좀 봐.
아, 저런 대형 쿠션.
헐.
너무 가깝죠?
어. 뭐랑 뭐가?
우리랑. 하지만 여기서 애들이 놀면 만약에.
아. 열려있네, 이미? 나 열어줘, 이것 좀. <laughs> 어떻게 보면 여기 이제 찍으면 안 되지. 다 됐어?
이제는 나오자.
그러게. 어떻게 되는 것이야?
오늘 두 끼로 때우자 그냥.
그래, 두 끼 먹는 것도 그런데,
어.
그럼 게를 먹는 것이야?
그러니까 이제 원래 걔 먹자.
두 끼는.
아, 거기 가. 거기는 돈 받았으니까 가야 돼.
그냥 1kg라도 먹어도 많이 안 먹어도 근데 근 저녁이 될 것 같아 그게.
가서 응,
이렇게 먹으면 이 시간에.
그러니까 점저로 하고.
그리고 만약에 저녁
저거를 갈아서 물건에 넣어서 파괴시켜 드리는 게 저희 하는 방식이에요.
예. 예.
이건 지금 러시아 덱이라는 거 한 가지입니다. 다 똑같은 거고요.
예.
죄송합니다.